한동안 잠잠하던 신예 걸그룹 MEOVV의 멤버 가온이 갑작스럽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 프라다의 글로벌 앰버서더로 발탁된 것인데요. 이 소식은 팬들의 기대감을 모으는 동시에 우려의 목소리도 불러일으켰습니다. 최근 프라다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온, 케이팝 그룹 MEOVV의 멤버로 프라다의 새로운 앰버서더가 되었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는 배우 김서현과의 계약 종료 직후 공개된 조치로 더욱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죠. 가온은 마리클레르 코리아와의 인터뷰에서 프라다의 앰버서더로 함께하게 되어 매우 영광이고 기쁩니다. 프라다의 감성과 철학을 항상 존경해왔기 때문에 이번 여정이 더욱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라고 설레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가온은 데뷔 단 오 개월 만에 럭셔리 브랜드와의 앰버서더 계약을 체결한 드문 사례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오 에프더블유 밀라노 패션위크 당시 프라다쇼에 초청받아 당당한 카리스마와 매혹적인 스타일로 런웨이 팬들을 사로잡았고 그 존재감을 제대로 각인시켰습니다. 또한 얼마 전엔 더블유 코리아 커버에 프라다 룩을 입고 등장해 모델 못지않은 비율과 분위기를 자랑하며 프라다와의 연결고리를 암시하기도 했죠. 세련된 피지컬과 유니크한 패션 소화력으로 업계 관계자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프라다와 가온의 협업 소식은 의외로 커뮤니티 내에서 뜨거운 논쟁을 낳고 있습니다. 최근 프라다는 김서현 논란으로 곤욕을 치른 바 있는데요. 과거에도 정상, 크리스 우, 리이펑, 차이시쿤, 천동 등 다양한 논란의 인물들과 앰버서더 계약을 맺은 전력이 있어 일부 팬들은 이번에도 단순한 이미지 쇄신용 계약일 뿐인가? 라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라다와의 계약은 가온의 글로벌 입지를 크게 끌어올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케이팝 아티스트들의 패션업계에 영향력은 나날이 커지고 있으며 가온 역시 그 흐름을 잘 타고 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또한 MEOVV의 활동 방향이 어디선가 낯익다. 바로 블랙핑크를 떠올리게 하는데요. MEOVV는 와이지의 자회사 더블랙레이블 소속으로 이곳은 블랙핑크 히트곡을 만들어낸 테디가 이끄는 회사입니다. 최근 로제도 이 회사로 이적하면서 관심이 집중되었죠. 현재 MEOVV의 각 멤버들은 럭셔리 브랜드와의 접점을 하나둘 넓혀가고 있습니다. 가온은 프라다 외에도 미우미우 파리 패션위크, 티파니앤코 행사에 등장했고 안나는 셀린, 나리는 디올, 소희는 보테가 베네타와 각각 연관을 맺고 있습니다. 이러한 브랜드 분배 방식은 블랙핑크와 매우 유사합니다. 로제 생로랑 and 티파니, 리사, 셀린 and 불가리, 지수 디올 and 까르띠에, 제니, 샤넬 and 칼빈 클라인. MEOVV가 블랙핑크의 길을 따라가는 듯한 모습에 대해 일부 팬들은 단순 모방이냐 며 우려를 표하지만 중요한 건 성공할 수 있느냐는 것이겠죠. 한편 이번 프라다의 새로운 얼굴이 된 가온은 이천오 년생으로 미국에서 자란 한국계 미국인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뷰티 광고, 잡지 모델로 활동하며 존재감을 키워왔고 백칠십오 센티미터의 우월한 피지컬과 신비로운 분위기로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무려 팔 년의 연습생 생활 끝에 십구 세에 MEOVV로 데뷔한 그녀는 정면뿐 아니라 옆모습에서도 완벽한 황금 비율을 자랑하며 신인계의 변영주라는 별칭까지 얻고 있습니다. 지금의 상승세를 이어간다면 가온은 로제의 뒤를 잇는 차세대 패션 아이콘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충분해 보입니다.